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채널A 스포츠와 함께하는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이십오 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전남 드래곤즈와 부천에프씨의 맞대결, 두 말씀에 박찬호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경기에 나오는 전남 드래곤즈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장갑은 안준수 골키퍼가 끼겠습니다. 수비라인은 김수범, 유지하, 고태원, 이규혁, 앞선 위치 조지훈, 이선에는 미키치, 최성진, 이석현, 발디비아. 오늘 최전방에 경미한 부상에서 하남 선수가 돌아왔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부천의 라인업 짚어보겠습니다. 이주현 골키퍼, 쓰리백 서명관, 닐손 주니어, 이동희, 윗선에는 김규민, 박형진, 카즈, 유승현, 최전방에는 이정빈, 이의영, 송진규 조합입니다. 코너킥 발디비아, 오른발로 올렸습니다.
오.
가까운 쪽 멀리 가지 못했고요. 김수범. 자, 아직까지 박스 안쪽에 여러 명의 전남의 선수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자, 오른발 크로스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골! 이 골이 그대로 선제골로 연결이 됩니다.
얼리 크로스 형태인데 아주 낮고 빠르게 정확하게 잘 올라갔거든요.
예.
네.
자, 선제골의 주인공 고태원.
네, 이거는 뭐 이정 골키퍼 입장에서도 막아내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 고태원 선수의 선제골이 나오면서 전남 드래곤즈는 최근 열 경기 연속 팀 득점을 기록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네, 어, 이것도 좋아요.
네, 계속해서 분위기를 타고 있는 전남인데요. 오른쪽에 발디비아, 최근에 폼이 상당히 좋습니다. 발디비아. 자, 오른발.
아, 잘 봤어요.
자, 미키치고요.
자,
박스 안쪽에서 미키치 볼터치. 아직 살아있고 왼발 슛!
자, 기회죠!
아, 골키퍼 다리로 가까스로 막았습니다.
오! 네.
자, 크로스 중앙에서 가슴으로 발디비아입니다.
어, 자.
발디비아, 발디비아 아크 정면.
어, 빠졌어요.
어, 발디비아 한 번 더 밀면서 왼발 슛!
자, 빠졌어요! 아!
아, 오른쪽 벗어납니다.
네. 네.
하남이 가슴으로 잘 떨어뜨려줬고,
몇 차례나 돌면서 결국은 공간을 찾아냈어요. 네.
예.
슈팅 타이밍도 받고.
자, 삼십 분이 지나도록 아직까지 유효 슈팅이 없는 부천인데요. 슈팅 개수가 사 대 일, 유효 슈팅 개수는 이 대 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성진 중앙에서 왼쪽에 미키치 있고요. 먼거리 왼발!
네.
자, 깔린 땅볼 굉장히 먼 거리에서 왼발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네.
자, 왼발 낮은 크로스.
자,
자, 발디비아 한번 밀렸는데요. 발디비아 오른발 다시 방향 전환하면서 돌아서면서 왼발 슛!
통과가 돼요. 자, 어, 골대!
골대! 골대 크로스바!
와, 저 상황에서 패스를 넣어주네요.
예.
뒤에 있었던 이규혁 그리고 발디비아 중앙 쪽으로 좁히면서 들어오다가 뒤에 있던 플라나에게 원거리 플라나 플라나 왼발 슛! 자, 골대와는 거리가 있었습니다만 들어가자마자 플라나의 첫 번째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라인이 많이 올라가 있는 부천. 카자의 패스 중앙에서 오른발 슛 막았습니다.
오, 네.
안준수 골키퍼. 슈퍼 세이브 그리고 크로스 헤더.
자, 기회네요. 어.
자, 최성진 머리 맞고 이정빈. 자, 좋은 기회 이정빈 잘 내줬고요.
잘 줬고요.
자, 송진규 세워놓고 여기서 어떻게 연결이 될지. 이정빈, 이정빈 오른발 슛!
자, 오!
와! 다시 한번 안준수.
네.
유지하. 자, 조준의 패스 발디비아입니다. 발디비아. 자, 키를 넘기면서 왼쪽 측면까지 김수범.
잘 줬고요.
더 다리 사이 김수범. 좋아요.
자, 멀리 봤어요.
김수범의 왼발 크로스. 자, 플라나 헤더.
플라나! 오!
바운드 된 볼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아, 플라나 머리.
네.
여기서
먼 쪽에 있는 공격수, 그러니까 플라나 선수가 들어올 거 예상하고서 이 크로스도 상당히 정확하게 잘 갔어요.
네.
예. 혹시 왼쪽 지역에서 조금 공격 작업을, 지금 왼쪽 지역에서 크로스가 좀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더 자제시키겠다는 의도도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아스나위. 오, 아스나위 나가지 않았습니다.
어, 자, 살렸어요.
아스나위, 아스나위 크로스.
자, 오, 네.
아우, 닐손 주니어. 자, 마지막 역시 부천 마지막 닐손 주니어의 벽을 넘지 못했던 전남.
그렇죠. 예.
오랜만에 코너킥으로 세트피스 상황을 맡고 있는 전남인데요. 발디비아 크게 올렸습니다. 중앙 쪽 헤더.
어, 네. 자, 아직 있어요.
높게 뜬 볼. 자, 오른발 슛!
자, 아, 네.
아, 왼쪽 벗어났습니다. 오른발 슈팅 조상훈.
루페타 선수와 다른 동료들과 뭔가 맞추는 게 훨씬 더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자, 낮은 크로스. 자, 아크 쪽에서 열리나요?
자,
조수철 일단 뒤로 흘려주고요. 닐슨 주니어. 자, 오른발로 아, 마지막 다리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오, 네.
박호민. 측면에 유승현. 자, 아스나위. 잘 막아세우면서 유에이를 거치면서 전진을 합니다. 자, 전남의 공격 하프를 넘어서고 있는 플라나인데요. 플라나. 자, 공간으로 발디비아, 발디비아, 발디비아 박스 쪽 진입.
잘 찔러줬고요. 자, 자, 아, 네.
자, 크로스 마지막. 아! 이게 그대로 지나치고 맙니다. 전남의 아쉬운 공격.
자, 또 열렸어요.
자, 공간으로 옵사이드 아니었습니다. 자, 지금은 어떨지. 지상욱, 지상욱 각을 만들면서 재성 오른발.
때리나요?
와, 마지막 닐손 주니어 다시 맞고 나갔습니다.
아, 네. 자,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이십오 라운드 전남과 부천의 모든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결승골의 주인공은 고태원 선수였습니다. 오늘 홈에서 승점 석점을 누적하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